우리 용병분들 가입들 다 하셨습니까? 오늘의 암구어는 금메달 up입니다. 우리 또 평창 동계올림픽 맞이해가지고 오늘의 암구어는 이제 금메달 up으로 하겠습니다. 우리 스크린샷 안 찍으신 분들은 구석에 가서 이렇게 좀 잘 보이는 곳에서 찍어주시고요. 블루디카도 공성이 한 달도 안 남았어요. 블루디카도 준비해야 돼요.
노MCN 밑줄 비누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 MCN 비누님.
형 나 안했사야 아이디 바꿔서 형 물결표 이제 형 해바라기 할게.
그래. 아, 아이디 잘 바꿨어. 아이디가 너무 더러웠어. 그런 거 하지마. 뭐야, 그거 안 했싸가, 이 새끼야. 근데 꼭 바꿔도 꼭 아이디를 비누로 바꿨냐. 아, 저 새끼. 아, 싼 후 우울증. 오늘 아이디들 이거 뭐 성을 뺏기기 전까지는 계속 이벤트 합니다. 이번 주 성세금도 거의 10만 다이아씩 나오네요. 30만 다이아. 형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오늘도 이번 주도 30만 다이아 고마워요. 감사해요. 일주일에 적게는 600, 많게는 이렇게 1000만원 가까이. 항상 감사합니다. 뭐냐? 자녀 세금 현황. 야, 아덴 13억 실화냐? 아덴만 13억이야. 오늘요, 오늘 적혈들이 공성 안 한다고 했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뭐 제가 할 일은 10분 발휘해서 열심히 해야죠. 늘 하던 것처럼. 제가 군대를 해병대 갔다 왔는데 이 경계를 잘못 쓴 사람들은 용서가 안 돼요. 제가 할 일은 용병을 모집하고 용병분들에게 동기부여를 주입하고 그리고 최대한 우리가 발휘할 수 있게끔 지휘하는 겁니다. 적이 오든 안 오든 간에, 적이 오든 안 오든 열심히 해야죠. 애들 진짜 안 올라나? 진짜 용병 모집 안 하네. 적혈요? 적혈은 용병, 적혈 쪽은 용병을 모집할 수가 없죠. 어차피 모집은 뭐합니까? 그쪽 가도 어차피 쓰고 버리는데. 생각해요. 양심 있으면 모집 안 해야지. 아유, 치킨 좋아 형님. 아유, 또 후참치킨 대표님 오셨네. 아, 고맙습니다. 100개. 우리 대한민국에서 후라이드 제일 잘하는 집 후참치킨. 안녕하세요. 어제 후참치킨 시켜 먹었는데 무좀이 나왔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아, 또 형님 후참치킨에 파는 또 닭발을 빠르셨군요. 그렇죠. 또 만병통치약. 무좀까지 낫는 후참치킨 만병통치약입니다. 거의 허참입니다. 많이 사랑해주시고. 야, 우리 아덴성당 모이신 분들 웃음 일방 장전 한 번씩 기포티콘 이포티콘 준비. 이모티콘 있냐? 이모티콘 웃음 일방 장전 발사!
베르그루엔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한 번씩 웃어주시고요. 이번 주도 우리 독종분들 성생원 감사합니다. <laughs> 형님, 이번 주도 성생원 감사합니다. 이번 주도 형님 30만 다이아 고마워요. 형님 정말 고마워요. 잘 쓸게요.
<laughs> 30만 다이아 감사합니다. 아, 베르구렌 형님 너무 재밌어서 리니지도 해볼까 생각 중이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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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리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리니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예? 3분 남았습니다. 자, 출발 준비. 오늘 용병 모집한 거 보니까 막 거의 마지막 번호가 600번대네요. 600번대. 괜찮습니다. 요 정도면 충분하고요. 여러분들의 우리가 600명이 한데 모인다고 하면은 우리가 지를 잘 듣고 잘 따라주시면은 무난하게 막을 걸로 보입니다. 아, 시간 없어 지금.
만만아 얘기 들었지?
못 들었는데요?
그 20분까지 저기 안 오면 은밀이랑 와퍼랑 그 올포유 서인국이랑 그 정은지 버전으로 노래하기로 했어.
아, 그래요?
27/제오/ 은행님이 공성기 분천 전원 집중해주세요.
이제 지루하시니까 동맹분들을 위해서
좋아요, 형님. 뭐 또
라고
노래하기로 했어.
이문 공격은 좋지.
말했습니다.
예, 또 혈원들 또 동맹들이나 우리 또 방송 보시는 분들도 사기 짐작을 위해서.
왜냐면 아니면 20분 때까지 잠들거든 잘못하면 이거 기다리다가.
예, 참 여러 가지 하네요, 형님. <laughs> 하다 하다 이제는 참 여러 가지 한다 진짜.
자, 집중할게요.
공성 시작.
공성 시작.
저는 고정 확인.
네.
성이동 누르고 캔성,
오세요, 독종 형님들.
홀수 캔성, 짝수 윈성. 자기는 5성 가고 싶다.
노래 가자.
자, 발이 일단 서주시고.
5성 가서 돼요. 오케이.
자, 거기 오크성의 인원이 많이 없네요. 오크성도 좀 가주세요.
오케이, 오크성.
오크성도 발이 좀 서주세요.
오케이. 아, 이거 뭐 애들
오크성 인원이 너무 적네요.
일단 애들 선포 한번 얘기해주세요.
선포 돼 있어.
아, 돼 있어요? 아, 노포만 선포했네.
형님, 파티 카드 좀 받아주세요.
아, 노포 애들은 못 먹어. 일단 여기 서주세요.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예.
자, 이따가 7시 25분 되면 중립분들은 그 뭐야 5만 3층이나 6 거기 가셔서 그 보스 뱀파이어 나오시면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분이 사연이 왔네요. 안녕하세요 만만님. 너무 좋아하시는 분인데요. 감사하는 분이기도 해요. 진짜 거짓말 하나도 안 보태고 아빠가 가족 빼고 유일하게 재미있게 보고 웃는 분이 만만님이에요. 그러다가 만만님 방송에서 마우스 패드를 주신다는 걸 방금 봤는데 아빠가 너무 가지고 싶어 하셨어요. 지금도 아빠가 보고 웃고 계시는데 진짜 보내주시면 너무 감사하게 쓰겠습니다. 아버지랑 같이 방송 보고 있습니다. 유일하게 웃는 방송이라고 마우스 패드를 하나 보내주라고 하시네요. 이분 전화통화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화 한번 걸어볼게요. 자, 뭐 패드는 드리겠습니다. 지금 500장 한정판입니다. 만만 마우스 패드. 팬들한테 사연을 보내주시면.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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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네, 네,
여성분이시네요?
네.
아, 진짜 아버님이랑 방송 보십니까?
지금도 보고 있어요.
아, 진짜로요?
네,
따님이세요?
네.
따님이 몇 살이신데요?
저 지금 중3.
중3요? 아버지 한번 바꿔주세요.
예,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버님.
<laughs> 아, 예, 반갑습니다.
예, 만만입니다. 아니, 방송, 아, 진짜 이제 가족이 같이 보는 겁니까?
아, 이거 유튜브 보다가 그 만만씨 하는 거 보고 재밌어가지고 자꾸 보게 되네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아, 가족이. 아, 어쩌다가, 어디, 따님은 어떻게 제 방송을 어떻게 보죠? 리니지를 모르실 텐데.
아, 이거 모르는데 이제 제가 틀어놓으니까.
아, 정말. 아, 제가 근데 거짓말인 줄 알고 조금 약간 의심스러워서 전화드렸거든요.
예. 아, 이거 거의 저 다른 건 안 보고 유튜브로만 보니까요. 그 유튜브 저 구독해놨다가 이제 막 뜨면, 예, 뜨면 바로바로 보고 있죠.
아, 구독 감사합니다. 아, 진짜로. 아, 정말 감사합니다. 어쨌든 뭐 볼만 하십니까? 제 방송?
아, 예, 아, 재밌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욕도 좀 나오고 할 텐데, 따님을 못 보게 해야 되는데.
예. 아, 이제 그런 거는 이제 <laughs> 조금 이제 소리 못 보게 하면서 보죠.
아, 예. 아, 정말
아까 그것도
제가 그러면은 뭐 게임 하십니까, 혹시?
예,
그러면은 제가 마우스패드 2개랑 이거 기프티콘 3만원짜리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아이고,
예, 잘 쓰시고요. 뭐 따님이랑 이제 아버님이랑 같이 이렇게 쓸모 있는데 쓰시기 바랍니다.
맞구 템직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하여튼 뭐 만만 유튜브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하여튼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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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예.
예. 아, 야, 저런 분은 난 처음이네요. 예? 아, 이거 뭐, 예? 예, 마우스패드. <laughs> 방송하면서 내가 다시 한번 느끼네요. 욕하지 말자, 짜증내지 말자, 성격대로 하지 말자. 확실히 이제 다시 한번 느낍니다. 아, 정말 이거 정말 고맙네요. 정말 감사하네요. 뭉클해지네요. 예? 만만이 방송이 많이 성장했어요. 이제 딸과 같이 볼 수 있는, 가족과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이제 방송이 됐어요. 그러니까 격세지감입니다. 유튜브가 대단한 거예요. 아, 무슨 패드냐고요? 마우스 패드가 500장을 맞췄는데요. 그냥 뭐 비싼 건 아니고, 원래 이렇게 맞추려고 했는데 약간 우리 받는 사람들이 좀 부담스러워 할까봐 요렇게는 안 맞추고요. 아, 요렇게 좀 안 맞추고 그냥 무난하게 어디서도 쓸 수 있게끔 이렇게 좀 무난하게 만들었습니다. 무난하게, 예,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 어떤 분이 카톡이 왔네요. 지금 마우스 패드가 없어가지고 짱깨 전단지에다가 쓰고 있다고 저한테 이제 카톡이 오셨는데 참 이거 짠하네요. 예. 이분 보내줘야 됩니까? 예? 하다 하다가 지금 마우스 패드가 없다고 보내달라는데, 아, 정말 씨.
아, 이 새끼 이거 안 보낼 수도 없고 미치겠네. 교동짬뽕 씨. 유튜브 구독했어? 어? 만만 유튜브 구독했냐고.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이 새끼가 이거. 유튜브 구독한 거 인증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겠습니다. 안 되겠네요. 저분은 보내드릴 수밖에 없네요. 설마 교동짬뽕 광고하는 거 아니겠지? 아, 또 어떤 분이 또 사연이 왔네요. 예, 이분은 육개장 위에다가 마우스를 대고 하고 있네요. 아이씨. 아이 개씨. 아, 이거 안 줄 수가 없잖아. 오뚜기 씨. 이러면 어떻게 안 줘. 아, 이거 씨. 근데 밑에 마우스패드 깔려있구만. 주작이네 이 새끼 이거. 아이씨. 야, 너 꺼져 이 새끼야. 밑에 마우스패드 깔려있잖아 이거 오뚜기 같은 년아. 와, 이 새끼 주작. 이 새끼 괘씸죄 괘씸죄. 이 새끼 괘씸죄. 어? 존나 괘씸하네 이 새끼. 어? 존나 괘씸하네. 더군다나 장패드 쓰고 앉았네 이 새끼. 어? 사람 새끼냐 저거? 저 정도면 잘 사는 거지. 공사는요? 뭐 애들이 와야지 뭐. 금방 끝나겠네 15분 동안. 아, 뭐야 또.
설마 안 하면 참 좋을 것 같아.
아이, 마우스 패드 이거 뭡니까?
아, 괜찮다고.
아, 이거 좀 주작하지 마세요 형님.
은밀아 알았어.
무슨 장갑에다가 이거 어?
아, 잠깐만,
어?
아니 적당해야지 무슨. 완전 주작하냐 이거. 아, 장갑에다가 이걸 마우스 쓴 사람이 어디 있어. 이거 너무 주작이다 이거. 아, 정말 진짜. 이건 아니지. 너무 주작 아니냐 이거. 에이씨, 적당해야지 이거. 장갑도 코팅 장갑이네. 금수저네. 면장갑도 아니야. 무선 마우스에. 무선 마우스는 금수저 아니야. 아, 은밀히 노래한다고?
주작하지 마라.
은밀아 준비됐어?
그래, 노래 듣자.
이제 1분 남았어. 준비했어?
노래 한번 들어보자.
야, 노래 한 곡으로 베리단다.
잠깐만요.
잠실 운동장이야.
아, 올포유 타이밍
잠깐만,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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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앞에 다시 들어줄게.
아따, 은밀히 까다롭네. 뭐 거의 이선희급이네.
나랑 맞추려고 그러는 거야?
대충대충 해라!
은밀이 디코 마이크를 200%로 해놔.
어, 맞.
200%. 아, 은밀이 마이크 디코를.
아, 200%로 해놓고 디코 소리 좀 올릴게요. 잠시만. 착 할 때 딱 누를게. 지금 꺼봐 다시. 착 할 때 누른다.
오, 우와, 오, baby, 와,
야, 그러고 있구나.
all for you. 단점했을 때 전화도 없는 너 설마 흡연 나 일일이란 걸 아닌지.
자꾸만 흘러가고 와, 널 미운 거다 걱정스러운 밤에 무작정 찾아간 너의 골목 어디에서 당신은 나를 봤어.
사실은 말야, 난 많이 고민했어. 너에겐 아무것도 해줄 순 없는 걸. 하지만 모자라도 가진 것 없어도 이런 나라도 받아줄래. 너를 위해서, 너만을 위해서 난 세상 모든 걸 다 주지 못하지만
난 너에게만 이제 약속할게.
너를 위한 내가 될게. It's only for you, It's wanna be for you. 이렇게 익은 모습 그대로 내 곁에 있으면 돼.
나 다시 태어나도
영원히 너만 바라볼게.
여기까지 할게요.
이게 내게 소리가 좀 늦게 들리나 보구나.
고음이 좀 안 나온다.
킹 달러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야, 진짜.
생각보다 고음이.
별풍선 18개 몇 개 던지지 모르겠네.
키읔 키읔 키읔.
은미라 2탄도 기대할게.
아, 잘 불렀어.
10개 감사합니다.
진짜 하계회 수준이었어 거의.
보내자.
고음이 좀 안 나와서 오늘 죄송합니다.
아, 원래 고음이 원래 목 상태가 좀 안 좋은 거구나 오늘.
왜 오늘 좀 노래.
그러니까 너무 귀여웠어.
많이 불러가지고.
오늘만 그런 거 맞지?
입구에 데리고 왔어. 입구에 데리고 왔어. 입구에.
올라가자, 올라가자.
왕관을 빡!
30초 전.
부적을 빡!
와, 이거를 노포 애들이 빼먹으려 하네, 모미를.
아, 못 잡지. Good.
Good. Good.
6층 주문서 그냥 버렸죠, 찢어서.
토굴 할게, 토굴 할게요.
내가 토굴했어, 내가.
자, 디코바, 디코.
3층 6시 뱀파이어.
빠르게.
3층.
3층.
야,
자, 18일 이제 시간 됐어요. 다 올라와요.
야, 282번 이 새끼야! 208, 넌 제명이야, 이 새끼야. 걸려, 봤어, 배를. 넌 걸렸어, 이 새끼야. 282번. 걸렸어, 너는. 너 바로 타령이야, 이 새끼. 이 새끼 올라오니까 바로 넌 영창이야. 넌 없어, 이 새끼야. 어? 이 새끼가 보니까 걸리니까 바로 배래, 이 새끼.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딱 걸렸어, 너.
멈춰, 멈춰.
어? 이 새끼 존나 웃기네. 보자마자 바로 배하는 거 봐. 사령한테 걸리니까, 대대장한테 걸리니까. 285 이 새끼가 지금 근무지탈 바로 영창이지 저거는. 존나 귀엽네 저거. 사장.
차라리 잠수인 척하지.
저 멤버 그대로 아까 2층에서 보스 잡고 있었거든요.
아니 차라리 잠수인 척 하던가. 차라리 씨, 걸리니까 배려하는 거 존나 귀엽네 씨.
뱀파커, 뱀파커.
자, 알겠습니다. 공성 끝났고 투표 좀 할게요.